우리 토크하는 걸로. 미보치과만 하고 있나요? 미보치과만 하고 계신가요?
미보치과를 통해서 열심히 돈을 벌고요.
에도 모자보건센터도 또 건립도 하시고 그렇게 했는데 코인트리와는 어떤 인연이 있으셨는지, 왜 이렇게 코인트리한테 퍼주시는지
소개를 하고 인사를 하거든요. 코인트리를 만난 것은 뭐 우연히 우리 어떤 그 페이스북
주셨으니까 한마디 더 하게 드릴게요.
네, 제가 축복도 하겠지만 사실은 제가 이제 코인트리 힘들고 위험한 지역에 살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난번에 코로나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 전에 여러 가지 환경 꼭 대표로서 해야 되는 일이다. 그리고 우리 코인트리가 작은 단체가 아닌데 의 목숨은 두 개가 아니잖아요. 저도 죽을 고생들도 하고 위험도 당해봤지만 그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셔서 잘 보니까 저는 제가 그래도 버는 걸로 하니까 좀 후원자들의 그 마음과 물질과 그걸 받아가지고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아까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축복이라면 끝까지 이 마음은 당연히 우리 여기 참여하신 이 모든 분들이 마음을 모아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 무거운 짐 조금씩만, 근데 그렇듯이 이건 같이 나누어지면 쉽게 갈 수 있거든요. 어렵지만 갈 수 있습니다. 경미 부부 항상 건강하시고 두 사람 우주하고 둘 또 자녀들 행복하고.